여러분, 따뜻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우리 시니어분들의 소중한 노후 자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나중에 크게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잠시 후 여러분의 평생을 위협할 수 있는 충격적인 사실이 공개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혹시 요즘 주변에서 비트코인이라는 말 자주 들으시죠? 젊은 친구들이 코인으로 대박 났다 는 이야기도 심심찮게 들려옵니다. 왠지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괜스레 불안한 마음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금융당국 자료에 따르면 50대 이상 연령층의 비트코인 투자가 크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들이 가상자산 보유액 중 거의 절반 가까이가 비트코인에 집중되어 있다는 충격적인 통계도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젊은 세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우리 노년층의 삶에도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숫자를 보고 한편으로는 우리 어르신들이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용기에 박수를 보내고 싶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깊은 우려를 지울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귀한 노후 자금이 혹시라도 위험에 빠지지는 않을까 하는 염려 때문입니다. 저도 한때는 비트코인에 대해 막연한 호기심만 있었어요. 대체 저게 뭐길래 저렇게 난리들인가 하는 정도였죠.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사기와 위험성 때문입니다. 최근 들어 고령층을 노린 코인 사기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코인 투자 2% 수익 보장, 앉아서 돈 벌게 해드릴게요. 이런 달콤한 말들로 유혹하며 수백억 원대의 피해를 입힌 사기 일당이 경찰에 붙잡히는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피해자 중 무려 90% 가까이가 50대 이상이었다고 하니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짐작이 가시죠? 사기 수법도 아주 교묘해졌습니다. 정식으로 등록되지 않은 불법 가상자산 거래소를 통해 신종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마치 믿음직한 회사처럼 위장하여 접근한 뒤 비트코인과 테더 교환을 중개해 주겠다며 투자를 권유하고 나중에는 돈을 돌려주지 않는 방식이죠. 환전 수수료처럼 안정적인 수익이 난다며 솔깃한 말로 유혹하지만 결국은 우리 소중한 노후 자금을 모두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기 행위의 특징은 우리 어르신들의 노후 불안 심리와 가상자산에 대한 정보 부족을 악용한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에 대한 갈망을 자극하고 앉아서 돈 벌게 해준다는 허황된 약속으로 불안감을 부추기는 것이죠. 막연한 기대감이나 조급한 마음이 자칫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위험으로부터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을까요? 제가 몇 가지 현명한 방법을 제안해 드립니다. 첫째, 과장된 수익 약속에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원금 보장, 월 2% 수익 보장, 묻지마 투자로 큰돈 벌 수 있다 같은 달콤한 말들은 대부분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특히 검증되지 않은 곳에서 이러한 약속을 한다면 두 번, 세 번 의심해야 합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옛말처럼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둘째, 검증된 금융기관이나 인가받은 거래소를 이용하세요. 불법 가상자산 거래소를 통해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식으로 금융당국의 인가를 받은 거래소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안전하게 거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모르시겠다면 주변의 젊은 자녀들이나 손주들 또는 은행이나 증권사 같은 믿을 수 있는 금융기관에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셋째, 충분히 학습하고 이해한 후에 투자하세요. 비트코인은 우리가 알던 주식이나 부동산과는 확연히 다른 자산입니다. 블록체인, 작업 증명 같은 개념부터 변동성, 해킹 위험까지 배워야 할 것이 많습니다. 급하게 투자하기보다는 관련 서적이나 정부에서 제공하는 금융교육 자료를 통해 충분히 학습하고 원리를 이해한 후에 소액으로 시작해보는 것을 권합니다. 모르는 것은 죄가 아니지만 모르고 투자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넷째, 노후 자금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무리한 투자는 피하세요.
우리 시니어분들께 노후 자금은 남은 생의 안정과 직결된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이 자금을 잃게 되면 다시 회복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전 재산을 한 곳에 몰빵하는 투자 방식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리고 분산 투자 원칙을 지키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다섯째, 궁금하거나 의심스러울 때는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낯선 투자를 권유받았거나 무엇인가 미심쩍다면 절대 혼자 결정하지 마세요. 자녀, 손주, 신뢰할 수 있는 친구 혹은 금융 상담 전문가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금융감독원 등 공식 기관의 사기 예방센터에 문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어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용감하고 현명한 행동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노년은 건강하고 행복해야 합니다. 소중한 노후 자금을 지키는 것은 스스로의 책임이자 권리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새로운 투자는 새로운 기회를 주기도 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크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현명한 판단과 신중한 자세로 모두가 안전하고 평화로운 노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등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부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